6장 단어 확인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문제 1번입니다. 10A의 전류가 5분 동안 도선에 흘렀을 때 도선 단면을 지나는 전기량 또는 전하량은 몇 쿨롱이 될 것이냐. 자, 우리 전류에 대한 정의식 I는 T분의 Q가 있었죠? 그래서 쿨롱 per sec가 이하 암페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이로부터 전하량 또는 전기량 Q는 전류 곱하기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류는 문제에서 10A, 그리고 시간은 5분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5 곱하기 60을 해줘야 초단위로 바뀌어지겠죠? 그러니까 300에다 10을 곱하면 3000 쿨롱이 나오겠습니다. 네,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문제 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어떤 것이냐? 자, 첫 번째 전하의 이동을 말한다. 자, 두 번째 1V per sec를 1A로 한다. 자, 우리가 앞에서 전류에 대한 정의식은 초당 얼마만큼의 전하가 통과했냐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암페어는 쿨롱 per sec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2번이 잘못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지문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전하가 전개 방향으로 평균 속도 V로 이동함에 따라 생기는 전류를 드래프트 전류다. 제가 이 드래프트 전류 얘기를 좀 드렸던 것 같고요. 네 번째, divergence I. 자, 이거 전류 밀도가 되죠. 그래서 divergence equal 제로다. 자, 이 의미는 전류 또는 전류 밀도의 연속성을 나타낸다. 자, 맞는 말이죠. 그래서 정답은 2번 됩니다. 자, 3번 문제입니다. 경동선의 고유저항값은 얼마가 될 것이냐? 자, 연동선의 경우에는 58분의 1, 경동선의 경우에는 55에서 57분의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 3번 되고요. 알루미늄선 같은 경우에는 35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문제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율이 연동선의 62%인 알루미늄선. 자, 일반적으로요, 알루미늄선은 연동선의 61%라는 말을 많이 써주고 있는데 이것도 근사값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62%다 라고 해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때 고유저항은 얼마가 될 것이냐? 단 표준 연동선의 도전율은 58 곱하기 10의 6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알루미늄선이 가지고 있는 도전율 시그마는요, 또는 도전율 K는 연동선은 58 곱하기 10의 6승이 되겠죠? 근데 여기다가 몇 프로라고 그랬어요? 62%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다 0.62만 곱해주게 되면 알루미늄 선이 가지고 있는 도전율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고유저항을 물어보고 있었죠? 그래서 고유저항 로는 도전율분의 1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건 계산기를 좀 눌러야지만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위에 거 풀어주게 되면 35.96 곱하기 10의 6승이 나오겠고요. 요 밑에 거를 이용해서 풀어주게 되면 2.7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승이 돼서 정답 1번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얘기를 계속했던 것처럼 출제 1번부터 출제 5번까지는 시험 출제 빈도가 매우 낮기 때문에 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문제풀이 과정에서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어렵거나 좀 헷갈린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그냥 넘어가도 괜찮겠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닙니다. 자, 다음으로 문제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 T도시에서 저항 RT의 도선은 30도씨일 때 저항은 어떻게 되느냐? 자, 그러니까 이제 T도시가 초기 온도고요. 그 다음에 RT 값이 초기 저항값이네요. 자, 이때 도선이 주변 온도가, 자, 초기 온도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초기 온도에서 주변 온도가 30도로 바뀐 거예요. 30도로 바뀐 겁니다. 자, 이랬을 때 저항값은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우리가 이제 금속에 대한 온도 계수를 이렇게 표현했었죠? 자, 우리가 온도 변화에 따라 저항의 크기가 이렇게 선형적으로 바뀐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랬을 때, 자, 우리가 초기 온도가 T도시였죠? 그래서 T도시일 때 저항값이 우리가 RT가 되는데, 자, 이때 주변 온도가 30도까지로 바뀐 거예요. 30도로. 그렇다면 이 사이의 온도차는 얼마가 돼요? 30도씨 마이너스 T도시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에 대한 토탈 저항값은 얼마냐? RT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온도 차에 대해서 상승한 저항값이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구했어요? R0 알파 T, R0 알파 T인데 이때 R0는 초기 저항값이죠? 그러니까 R0라고 쓰기보다는 우리가 RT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올라간 저항값은 우리가 RT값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초기 저항값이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전체 저항 RT는 R large T는 초기 저항 R small t 플러스 R small t 알파의, 자, 온도차라는 거는 30도 마이너스 T도시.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RT로 묶어줄 수가 있어요. 여기는 좀 지우고 여기 좀 길게 내려가질 것 같네요. 길게 내려가질 것 같으니까 위에다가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R large T는 R small t 플러스 R small t 알파 가로 열고 30도씨 마이너스 T도시요. 자, 여기서 RT로 묶어주게 되면은 1 플러스 알파의 30도 마이너스 T도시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여기에 234.5 플러스 T. 자, 이렇게 나온 걸 보니까 우리가 구리선이 가지고 있는, 자, 구리가 가지고 있는 온도계수였죠. 자, 구리의 온도계수 얼마였어요? 1, 2, 3, 4.5 플러스 초기 온도다라고 표현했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알파에다가 대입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R small t 가로 열고 1 대신에 분모를 서로 맞춰줘야 되니까 1은 2, 3, 4.5 플러스 t분의 2, 3, 4.5 플러스 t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플러스, 자, 이 부분은요, 2, 3, 4.5 플러스 t분의 30도 마이너스 t도시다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자, 이거 두 개 더하면 됩니다. 두 개 더하면 플러스 t와 마이너스 t를 더하니까 서로 지워지겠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2, 3, 4.5 플러스 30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 RT 곱하기 2, 3, 4.5 플러스 t분의 264.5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에 해당한 정답은 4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것처럼, 계속 얘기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문제 해석하기 좀 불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스킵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문제 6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문제는 전기자기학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회로이론 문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에서 AB 단자에 200V를 가했을 때, 자, 여기에 200V를 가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저항 2옴에 흐르는 전류 I1 값은 얼마가 되냐? 자, 우선 저희가 전류를 구하기 위해선 순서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 회로 전체 합성저항을 구하는 겁니다. 자, 회로 합성저항을 구할 때는 2.8옴은 직렬 접속, 그리고요 2옴과 3옴은 병렬 접속이죠. 병렬 접속은 합분의 곱으로서 풀이가 됩니다. 그러면 2.8 플러스 5분의 6은 1.2가 되죠? 그러면 4옴이 되겠네요. 자, 회로의 전체 합성 저항은 4옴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 회로에 흐르는 전전류는 전체 합성 전압분의 전체 기전력원이에요. 그래서 합성 저항은 4옴, 전압은 200V, 따라서 50A가 흘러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50A가 흘러가는 거예요. 그럼 이 50A가 이 노드점까지 와서 이 노드점에서 I1과 I2로 분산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때 저항값을 우리가 R1, R2라고 작성하게 되면 세 번째 I1 값은 R1 플러스 R2분의 R2 곱하기 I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2 플러스 3분의 3 곱하기 50A가 되겠죠? 그럼 5가 돼서 지워지면 10이 되니까 30A가 흘러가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30A가 흘러오면 여기는 20A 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가 30A가 흐를 때 여기가 20A가 흘러가죠요. 그 말은 곧 뭐와 같다? 저항이 낮은 곳으로 전류가 더 많이 들어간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문제 6번을 해석하는 방법이 상당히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뭐 제가 자세하게 또는 디테일하게 설명 안 했던 거는 어차피 회로에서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6번이 우리가 전기 전공자가 아닌 비전공자분이 봤을 때 좀 의문난 점이 있었다면 회로 1장에서 제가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2옴을 통과하는 전류는 30A 해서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문제 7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I가 10A, 자, 전류원이 10A가 흘러가고 있고요. 이때 G1과 G2가 각각 4모와 6모입니다. 자, 이때 G2의 소비 전력은 얼마가 될 것이냐? 자, 결과적으로 이곳에 흘러가는 I2 값은 얼마냐? 이걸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전류만 구할 수 있었다면 I자승 R 값으로 전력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것도 물론 회로 문제니까요. 여러분들이 보다가 좀 불편하시다. 회로 쪽 설명을 이어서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에 저항값을 R1, 여기에 저항값을 R2, 이곳에 흘러가는 전류를 I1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전원에서 공급하는 메인 전류가 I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때 I2 공식은 얼마냐? 전류 분배 법칙 공식에 의해서 R1 플러스 R2분의 R1 곱하기 I가 되고요. 그리고 컨덕턴스라는 거는 저항의 역수입니다. 그래서 역수화 시켜주게 되면 G1분의 1, G1분의 1 플러스 G2분의 1 곱하기 I가 되고요. 자, 이거 통분시켜주게 되면 자, 이거는 G1 곱하기 G2분의 G1 플러스 G2분의 G1분의 1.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G1끼리 서로 지워지면서, 자, 다시 말해 뭐냐? 분모 자리 이렇게 두 개 곱해서 분모 자리, 바깥에 끼리 곱해서 분자 자리죠? 그러니까 G1끼리 약분하게 되면 G2는 번분수상 위로 올라가집니다. 그래서 G1 플러스 G2분의 G2 곱하기 I가 됩니다. 그러니까 바뀌는 게 뭐 있어요? 그냥 R1, R2가 G1, G2로 바뀌고 R1 대신에 G2로 바뀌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요것도 예측하실 수가 있어요. I1은 R1 플러스 R2분의 R2 곱하기 I가 되는데 컨덕턴스로 바꿔주게 되면 G1 플러스 G2분의 G1 곱하기 I로 바뀌는 걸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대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G1 플러스 G2. 자, G1, G2가 각각 얼마입니까? 4모와 6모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4모우 플러스 6모우 분의 G2 6모우 곱하기 전전류 10A가 됩니다. 그러면 이게 10이니까 얼마예요? 6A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6A가 흘러가더라.
그러면 여기서 발생된 소비 전력 P는 I자승 R을 이용한다라고 했었고, 이때 R의 역수가 G가 되기 때문에 G분의 I 자승이 됩니다. 자, 이때 G2 값, 이게 G2 값이죠? G2 값은, 자, G2 값이 6모우, 전류가 6A니까 이렇게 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지어지면 6W를 소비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정답 4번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8번 문제 보겠습니다. 기전력이 1.5V이고, 자, 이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건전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 건전지가 이렇게 있는데, 자, 건전지의 기전력이 1.5V, 건전지 내부 저항이 0.02ohm입니다. 그러니까 건전지에도 다 저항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건전지 기전력 원을 large E라고 하고, 그 다음에 건전지 내부 저항을 small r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건전지에 2ohm의 저항을 연결했을 때 저항에서 소모하는 전력은 몇 와트가 될 것이냐? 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외부 저항을 결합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자, 외부 저항을 우리가 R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건전지를 연결하다 보면 당연히 이곳에 전류가 들어가지겠죠? 그럼 이 전류에 대해서 I 곱하기 R 하게 되면 이 외부에 접속되어 있던 저항의 단자 전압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단자 전압은 우리가 large V라는 기호를 많이 사용합니다. 자, 다시 말해서 뭐냐면 우리가 large E라고 쓰게 되면 기전력을 일반적으로 회로에서 많이 말하고요. small r이라고 하게 되면 내부 저항, 그 다음에 R이라고 하게 되면 부하 저항, 저항이라는 말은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 V라고 하게 되면 부하의 단자 전압을 나타낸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표현하고 싶은 거는 이 외부에 있는 저항에 소모되는 전력, 소비 전력을 말하죠. 그럼 우리가 아까 전력 공식은 어떻게 한다고요? I 자승 R로 사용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회로에 흐르는 전류만 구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첫 번째, 전류는 회로의 합성저항, 내부 저항과 외부 저항의 직렬이죠. R 플러스 large R분의 기전력 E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R은 0.02옴, 그 다음에 외부 저항은 2옴이네요. 그러니까 2.02옴분의 기전력 1.5V가 되겠네요. 자, 이게 숫자가 좀 애매하니까 해설을 보도록 할게요. 자, 계산기로 눌러주게 되면은 이게 0.742가 나온대요. 0.742가 만들어지더라. 그럼 이로부터 소비전력 P는 I 자승 R이니까 0.742의 자승 곱하기 외부 저항 2옴이다 이런 얘기죠? 이 계산기가 없으면 이거 못 풀겠네요. 해서 하면 1.1와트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1.1와트는 정답 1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문제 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의 고유 저항이 파이일 때 반지름이 2m인 반구형 접지극의 접지 저항값은 얼마냐? 자, 그러니까 이제 대지에 놓여져 있는 반구형 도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렇다면 이때 반지름이 2m래요. 우선 Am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Am 곧 2m를 의미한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반구가 가지고 있는 정전 용량 C값 얼마? 2파이 입실론 A 패럿이 되고요. 두 번째 R과 C에 대한 관계 공식 RC는 입실론 로우가 되기 때문에 세 번째, 자, 이게 여기가 대지다 보니까 대지가 가지고 있는 저항 또는 접지를 시켰을 때 접지 극에 대한 저항이 되기 때문에 접지 저항이 되겠죠. 해서 접지 저항은 C분의 입실론 로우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C값 2파이 입실론 A를 대입하고요. 입실론 로우를 대입하면 입실론끼리 각각 지워지면서 2파이 A분의 로우가 만들어지죠. 자, 여기서 로우, 고유 저항값은 파이로 표시가 되어 있고 반지름은 2m예요. 그럼 파이 파이 지워지게 되면 4분의 1이 나오겠죠? 따라서 0.25가 만들어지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요.
자, 다음으로 문제 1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반경이 A메타, 외 반경이 B메타인 동축 케이블에서 극간의 매질의 도전율이 시그마일 때 단위 길이당 이 동축 케이블의 컨덕턴스 값은 얼마냐? 자, 요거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동축 케이블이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만큼 제가 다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도체의 반지름을 A메타, 여기를 B메타라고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축 케이블이 가지고 있는 전계의 세기값 얼마요? 어차피 원통 도체다 이렇게 말했었죠? 그래서 2파이 입실론 R분의 람다가 됩니다. 단위는 볼트 per 메타요. 자, 두 번째, 그렇다면은 A도체와 B도체 사이에서 발생된 기전력 또는 전위차 V는 얼마냐? 자, V를 구하기 위해서는 R분의 1만, 자, R분의 1만 ln A분의 B로 바꿔주면 된다라고 말했었죠? 그래서 단위는 볼트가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정전 용량이라 함은 전위차 사이에 C가 만들어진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C는 어차피 V의 역수죠. 이렇게 V의 역수죠. 그러니까 이 전하에 대한 개념만 지우고 분모 분자를 뒤집으면 된다. 자, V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된다. 근데 결과적으로 C와 V는 역수관계, 뒤집어지는 관계다. 그래서 이걸 뒤집어 버리면 ln A분의 B의 2파이 입실론 됩니다. 자, 이렇게 거리에 대한 차원을 무시하고 람다만 뺀 상태에서 뒤집었을 경우 C의 단위는 단위 길이당 정전 용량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C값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 C를 기준으로 이 유전체가 가지고 있는 또는 절연체가 가지고 있는 절연저항값도 예측할 수가 있겠죠. 해서 네 번째 절연저항 R값은 C분의 입실론 로가 됩니다. 자, 그래서 또 물론 이때 로는 고유저항은 도전율분의 1 아닙니까? 물론 도전율은 K라고도 쓸 수 있겠지만 본 시험 문제에선 시그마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C 시그마분의 입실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C 값을 그대로 가져오게 되면 ln a분의 b의 2파이 입실론 시그마 분의 입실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입실론끼리 서로 지워지게 되면 2파이 시그마 분의 1의 ln a분의 b. 자, 물론 이때 C값이 단위 길이당 용량이니까요. 저항값도 단위 길이당 저항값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컨덕턴스 G값 같은 경우에는 R의 역수다. 그래서 요거를 뒤집어주게 되면 ln a분의 b의 2파이 시그마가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R값 자체가 단위 길이로 뺐기 때문에 그 다음에 G값도 역시 mho per meter 단위 길이당 컨덕턴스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mho와 같은 단위가 지멘스였죠. 지멘스. 자, 이렇게 정리가 된 거는 우리가 앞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2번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셔서 이 동축 케이블에 대한 컨덕턴스 내용은 어렴풋이 기억나는데 공식이 디테일하게 기억이 안 난다. 그럴 경우는 뭘 찍어라? 동축 케이블 하면 2파이를 첫 번째로 보시고 2파이가 만약에 보기에 여러 개가 있었을 경우에는 ln 작은 거리분의 큰 거리로 가져가되 이때 파이와 ln은 항상 붙어갈 수가 없는, 얘가 분자에 있었다면 분모로 가고 2파이가 분모로 가면 ln은 분자에 가고, 이런 관계에 대한 형태만이라도 기억을 해주시면 답을 쉽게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어차피 저희가 자격증 시험은 답을 사지선다에서 정답을 찍는 그런 객관식 문제가 되기 때문에 공식에 대한 문제는 어느 정도 특징만 기억하신다면 찍어서도 맞힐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 보게 되면 한 금속. 자, 한 금속이라는 거는 동일 금속을 말하죠. 그래서 한 금속의 전류의 흐름으로 인한 온도 구배 부분에 줄열 2의 발열 또는 흡열에 관한 현상은 어떤 것이냐. 제가 한 금속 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한 금속 하면 톰슨 효과다라고 했었죠. 여기서 제어백 효과는 우리가 교재에서 말했던 지베크 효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문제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6장에 관련된 기출문제를 진행할 겁니다.
자, 근데 계속 얘기 드리고 있는 건데 이 6장 저희가 수업 내용이 상당히 길어요. 상당히 길다 보니까 우리가 공부를 쭉 준비하면서 자기학만 준비하는 게 아니라 5개 과목을 준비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 장기 레이스에서 한 과목에 대한 공부를 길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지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단기 합격을 하기 위해선 어쨌든간 진도를 최대한 줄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공부하는 범위를 줄여줘야지만 그게 단기 합격하는 비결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진행을 하면서 어차피 저는 이제 정규 내용을 나가다 보니까 모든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수업을 나가기 전에 문제를 분석해드리죠. 출제 빈도가 몇 프로다, 출제 빈도가 높은 편이다, 낮은 편이다. 이런 부분을 좀 고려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스스로가 부담을 많이 느끼신다. 그러면 과감하게 그 부분을 포기하시는 것도 합격하는 비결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6장도 저는 문제 1번부터 쭉 진행을 하겠지만 어차피 알짜배기 문제다라고 하게 되면 출제 6번과 출제 7번 정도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6장 기출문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